오늘은 종려주일로 지내고 그리고 이 한 주간을 고난주간으로 보냅니다. 종려주일은 예수님께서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 십자가를 지시기 이전 한 주간 전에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실 때 제자들은 자신들의 겉옷을 벗어서 나귀의 등에 얹어서 안장을 만들고 또는 길에 펴서 예수님은 그 나귀를 타고 들어가시면서, 그럼 많은 무리들은 종려가지 나무를 꺾어서 예수님의 그 예루살렘 입성을 환영하면서 크게 함성을 외칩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를 외쳤습니다. 이 호산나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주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메시아 만세, 그런 뜻입니다. 이런 많은 무리들의 환영을 받으시면서 예루살렘 입성하신 것을 기념하는 주일이 오늘 종려주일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종려주일에 예루살렘 성을 입성하시고 한 주간 고난주간을 지내면서 금요일에 성금요일 우리 모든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6시간 동안을 그 십자가에 달려서 물과 피를 쏟으시고 그리고 마지막 오후 3시에 운명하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걸어가신 이 십자가의 길은 고통과 죽음의 길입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들이 걸어가는 이 주님 걸어가신 그 십자가를 함께 걸어가는 우리의 길은 고통과 죽음이라기보다는 생명과 영광의 길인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걸어가시면서 길을 열어놓으셨고 그 길을 따라서 걸어가는 우리 모두에게는 함께 영광과 더불어서 생명이 보장된 놀라운 축복의 길인 줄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주님을 위해서 고난의 길을 택하면 우리 주님을 기쁘게 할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구원과 더불어서 영광을 얻는 길로 인도해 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 종려주일과 고난주간을 앞에 두면서 주님께서 걸어가신 길을 따라갑시다 하는 제목과 함께 은혜를 좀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은 어떠한 길인가? 그리고 이 고난주간에 어떠한 길을 걸어가셨으며 우리가 걸어가야 할 그 길이 무엇인가?
더불어서 그 길을 걷는 자들에게 주시는 은혜는 무엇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면서 이 한 주간을 주님과 함께 십자가의 길을 우리도 함께 뚜벅뚜벅 걸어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 주님 걸어가신 그 길은 겸손의 길이십니다. 마태복음 21장 5절에 보면 우리 자막과 함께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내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아멘. 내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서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신 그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어린 나귀를 타셨어요. 한 번도 짐을 실어보지 않은, 또 끌어보지 않은, 누구도 태워보지 않은 그런 어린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신 예수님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십니다. 당시 왕은 백마를 타고 많은 사람들이 환호하는 가운데 그 말을 타고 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 주님은 만왕의 왕이신 그분이 그저 어린 나귀, 그 어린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신 그 예수님의 모습은 실로 겸손의 모습이다 하는 것이죠. 그 나귀를 타신 모습은 실용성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그냥 겸손 자체의 모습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봉독한 이 빌립보서 2장 6절 이하에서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지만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셨다는 거예요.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졌고 사람들과 같이 되셨다. 그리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으니 자기를 낮추셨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자체가 바로 겸손이시죠. 만왕의 왕이신 그분이, 하나님이신 그분이 그 본체이시지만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것도 종의 형체를 가지고 이 땅에 오셨다. 자기를 비워서 낮추셨다는 거죠. 이것이 바로 겸손의 모습이 아니고 무엇입니까? 근데 여러분, 우리 주님은 겸손의 모습으로 오셨을 뿐만 아니라 삶 자체가 겸손의 삶을 사셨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그 모습만 보아도 아주 겸손의 그 모습이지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추앙합니다. 높입니다. 그쯤 되면 인간의 이 심리적인 모습들은 나도 모르게 우쭐하는 이런 모습들이 있게 돼요. 높은 자리에 앉고 싶고요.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의 자리에 앉고 싶은 거예요. 그러다 보면 교만해질 수 있거든요. 하지만 우리 주님은 그럴 때마다 자신을 낮추셨어요. 피하여 도망가 다니셨고, 뿐만 아니라 선생님인 그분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다는 거예요. 냄새나는 그 발, 하루 종일 사역의 현장 속에서 발에 먼지가 수북이 쌓여있는 그 발, 그 발을 씻기 위해서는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이 무릎을 꿇으셔야 돼요. 무릎을 꿇으시고 그 제자들의 발을 일일이 씻겨 나가셨다는 것이요. 이것이 바로 겸손의 모습이죠. 그러면서 우리들에게도 그렇게 살아가라고, 겸손의 삶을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주님이 걸어가신 이 길, 우리 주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걸어가시기를 원한다면 주님이 걸어가신 겸손의 그 길, 우리도 함께 걸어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자신을 낮추는 자에게 하나님은 높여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겸손할 때 우리를 높은 자리에 앉혀주시는 줄 믿습니다. 사람이 나를 높여주는 것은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사람이 나를 높은 자리에 앉혀주는 것, 언젠가는 그 자리가 오히려 화근이 될 때가 있습니다. 나는 낮은 자리에 점점 더, 좀 더 낮은 자리에 처하려고 몸부림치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마침 우리를 높여주신다는 거죠. 하나님이 세워주시면, 하나님이 높여주시면 꺾을 자가 아무도 없는 줄 믿습니다. 기독교의 성자인 어거스틴, 이 어거스틴에게 제자들이 하루는 나와서 묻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우리에게 있어서 이 기독교의 제일 중요한 덕목이 무엇입니까?를 물었습니다. 그럴 때 어거스틴은 그것은 겸손이다, 그렇게 대답을 했어요. 제자들이 또 묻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두 번째 덕목이 무엇입니까? 그것도 겸손이다. 세 번째 기독교의 중요한 덕목이 무엇입니까? 셋째도 더 겸손이다. 이렇게 대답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겸손이라는 것은 뭡니까? 남을 존중하고 내 자신을 낮추는 태도가 바로 겸손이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그렇게 사셨어요. 우리를 높여주셨고 자신을 낮추시는 그런 겸손의 삶을 살아가셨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 종려주일과 함께 드리는 고난주간이 주님 걸어가신 겸손의 길을 우리도 함께 걸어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는 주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은 복종의 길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8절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작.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우리 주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죽도록 복종하셨습니다. 본문의 말씀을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다. 그리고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십자가에 죽으시는 그 자리에까지 복종의 모습을 보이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종이라고 하는 것은 이유가 없습니다. 복종은 무조건 그 명령에 순종하고 복종하고 그렇게 따라가야 할, 살아가야 할 것들이 바로 복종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모습을 보세요. 내 아버지여, 할만하시거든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기를 원합니다라고 우리 주님은 그렇게 기도하셨어요. 우리 주님께서도 인성을 가지고 오셨기 때문에 죽음이라고 하는 것, 사실은 당당하게 그 길을 걸어갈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도 할만하시거든, 할 수만 있다면, 내가 이 십자가 죽음을 피할 수만 있다면, 그리고 이 죽지 아니하고도 구원의 길을 걸어갈 수 있다면 그 길을 허락해 주십시오. 그러나 우리 주님의 그 기도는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라고 그렇게 기도하셨잖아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죽는 것입니다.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그래서 우리 주님은 마지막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할 때 애써 간절히 힘써 기도하시면서 할만하거든, 할 수만 있다면, 내가 이 십자가 죽음 피할 수만 있다면 피하고 싶은 거였어요. 하지만 우리 하나님의 뜻은 주님이 십자가 지고 죽는 것이었기 때문에 묵묵히 그 길을 걸어가신 거예요. 이것이 바로 복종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복종의 모습이에요. 그러므로 복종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죽음이에요. 내가 죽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자신을 죽음의 자리로 나가면서, 죽음의 자리로 드리면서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신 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을 내 생각과 내 경험과 내 방법에 맞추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라면 아멘 하면서 나도 예수님처럼 복종하며 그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우리 주님의 길은 용서와 사랑의 길이었습니다. 용서와 사랑의 길이었어요. 여러분, 요한복음 3장 16절은 성경의 가장 대표적인 핵심 말씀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독생자 주셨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세상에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이 땅에 오셨는데 예수님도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이 땅에 오셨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이 고난주간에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까지 지고 가신 그 십자가의 그 길, 거기에서 고통을 이기시고 죽으신 것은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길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그리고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의 언덕을 가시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비난합니다. 예수님을 향해서 저주를 퍼붓습니다. 예수님을 향해서 돌을 던집니다. 욕을 합니다. 침도 뱉습니다. 채찍질합니다. 그 모든 것들을 다 감당하십니다. 그러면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일곱 마디 말씀 가운데 한 말씀, 아버지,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저들은 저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면서 용서의 길을 걸어가셨어요. 용서하고 사랑하신 예수님. 우리도 주님의 그 길을 걸어간다고 다짐한다면 주님이 걸어가신 용서의 그 길, 사랑의 그 길을 우리도 함께 걸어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인간관계 속에서 용서하며 살아가야 되는데, 사랑하며 살아가야 되는데 용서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사랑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왜 용서하지 못할까요? 무엇 때문에 용서하지 못할까요? 왜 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할까요? 왜 그 사람을 사랑하지 못할까요? 아직도 내 안에 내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직도 내 안에 중심에 자아가, 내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그 순간 우리의 모습이 어떻게 변화됩니까? 예수 믿기 이전의 모습은 내 안에 중심이 나였어요. 그래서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살아도 죄책감도 느끼지 못하며 살았어요. 당연한 것처럼 여기며 살았어요. 그러던 우리가 내 안에 예수님을 영접할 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고백하며 예수님을 영접한 순간 이제는 내 안에 중심이 내가 아니라 주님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내 중심에 주님이 계셔서 주님이 명하시는 대로, 주님이 살아가신 대로, 주님이 행하신 그대로 우리가 살아가기를 몸부림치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내 안에서 중심이 주님이기 때문에 주님의 뜻을 이뤄가면서 하나님의 나라 영광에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모습이거든요. 그러면 주님이 가신 그 길이 뭐예요? 오늘 이 말씀처럼 용서의 그 길, 사랑의 그 길 가셨어요. 그래서 내가 주님의 그 길 걸어가겠다고 다짐하지만, 주님의 제자가 되었다고 고백하지만 삶은 그러지 못할 때가 많다는 거예요. 왜? 내 안에 내가 아직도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요. 내 마음의 중심에 주인이 나이기 때문에 용서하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하는 거예요. 베드로가 그렇게 말씀합니다. 주님이 용서에 대한 말씀하실 때, 선생님, 형제가 나에게 잘못한 일이 있거든 내가 몇 번 용서하면 되겠습니까? 7번이면 족하겠습니까? 여러분, 7번 용서하는 것도 많이 하는 거예요. 동일한 사건, 동일한 사람에게 용서하는 것에 대해서 7번씩이나 용서하는 건 굉장한 인내의 사람이에요. 뭐 여러분은 모르겠어요. 제가 생각할 땐 그래요. 7번 용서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베드로는 7번이면 족하겠습니까? 물론 7은 완전 숫자니까요. 하지만 우리 주님은 7번에 70번씩이라도 용서해라. 그러면 490번만 용서하고 그 다음 491번째는 용서하지 말라, 그 말씀 아니지요. 끝까지 무한대로 계속해서 용서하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
오늘 혹 여러분 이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의 마음속에 아직도 용서하지 못하는 대상자가 있습니까? 사랑하지 못하는 대상자가 있다면 우리 주님은 다 용서하셨어요. 주님을 향해서 돌을 던지는 그들을 향해서도, 침 뱉는 그들을 향해서도, 채찍질하는 그들을 향해서도 아버지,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저들은 지금 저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그러면서 용서의 그 모습을 보이시고 돌아가셨어요. 여러분, 용서하며 사십시다. 할렐루야. 사랑하며 사십시다. 아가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은, 주님의 사랑은 무한대의 사랑이요 조건 없는 사랑인 줄 믿습니다. 그 사랑 가지고 잊지 마시고 나누고 베푸십시오. 그래서 이 한 주간 또 남은 여생 주님이 걸어가신 용서의 그 길, 사랑의 그 길 함께 걸어갈 수 있기를, 그래서 사랑의 화신저, 메신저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정말 원수까지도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다면 그리스도인인 줄 믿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 저 자신도 쉽지 않은 부분이긴 합니다. 손양원 목사님, 그 여순반란 사건 때에 자기 아들 동인이 동신이 두 아들, 그 첫째 둘째 멋있는 아들, 똑똑한 아들들 그저 좌경 세력에 의해서 죽임당했어요. 그 범인이 잡혔어요. 얼마든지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을 수 있는 상황 되지 않겠어요? 하나도 아닌 둘을 잃어버렸는데요. 그런데도 손양원 목사님은 그 범인을 향해서 양자 삼아요. 용서해 줄 뿐만 아니라 내 두 아들 죽었지만 두 아들을 대신해서 당신이 내 아들 되어서 살아달라고 양자를 삼습니다. 정말 쉬운 것 아닙니다. 이렇게 용서와 사랑을 행한 목사님의 그 모습이 바로 주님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도 그렇게 용서하고 사랑을 베풀며 살아가는 한 주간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은 어떤 길일까요?
사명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사명의 길. 우리 한번 성경을 마태복음 26장 53절과 54절 자막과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자, 시작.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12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하시더라. 아멘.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얼마든지 그 십자가의 길에서 내려오실 수 있는 권세가 있으셨어요. 12영 더 되는 천사를 보내어서 세상을 멸하실 수 있는 권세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신 것은 성경의 예언의 말씀을 응하기 위하여서 그 길을 걸어가셨어요. 이것이 바로 사명의 길인 줄 믿습니다. 사명의 길이에요. 그 길은 죄인을 구원하는 사명의 길이었기 때문에 그 고난도 죽음의 길도 묵묵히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신 사명의 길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예수님 만나서 그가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온 지역을 다니며 복음을 전하였던 사도 바울도 그가 골로새서 1장 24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아멘. 아멘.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clears throat> 기뻐한다는 거예요. 이게 사도 바울의 사명의 길이었습니다. 예수 때문에 당하는 고난, 복음 때문에 당하는 환난, 핍박이 있었지만 그러나 그것 또한 기쁨으로 감당한다는 거예요. 교회를 위해서 흘리는 눈물, 그래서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내 육체에 채우노라. 이 길이 바로 사명의 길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 목사님도 주님을 위해서 묵묵히 하나님께서 그에게 부여된 그 사명 감당하기 위해서 묵묵히 그 길을 걸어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사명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사명은 미션이라고 그러잖아요. 맡겨진 임무가 사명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고 죽으셔야 하는 이 길, 이것이 바로 사명입니다.
이 사명 감당하기 위해서 묵묵히 그 길을 걸어가셨어요. 그리고 죽으심으로 그 사명을 완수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 있는 줄 믿습니다. 맡겨주신 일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 사명, 이 사명은 누구에게도 양보할 수 없고 내가 묵묵히 그 길을 걸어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부여된 사명이 무엇일까요? 가정에서 여러분들에게 부여된 사명이 무엇일까요? 아버지는 아버지로서의 사명이 있어요. 어머니는 어머니로서의 사명이 있고요. 자식은 자식으로서의 사명이 있지요. 남편은 남편으로서, 아내는 아내로서의 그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저는 사명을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명이 무엇일까? 자신의 자리를 지키는 것이 사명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신의 자리를 지키는 것. 아버지로서의 자신, 아버지로서의 그 자리, 그 자리를 지키는 거예요. 그게 사명 아니겠습니까? 남편으로서의 그 자리를 지켜나가는 거예요. 아내로서, 어머니로서의 그 자리가 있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죠. 목사로서 이 자리를 지키는 것, 목사로서 그 자리가 있는 거예요. 장로님은 장로님에게, 권사님은 권사님에게, 안수집사님은 안수집사님의 자리가 있는 거예요. 집사님은 집사님의 자리가 있는 거예요. 성도는 성도로서의 그 자리가 있고요. 기관장은 기관장의 위치가 있는 거예요. 그 자리 묵묵히 지켜나가는 것, 이것이 바로 사명 아니겠습니까? 그 자리를 다른 사람들에게 양보할 수 없잖아요. 목사가 해야 할 일을 다른 이들에게 양보할 수 없잖아요. 장로님이 해야 할 일을 장로님이 다른 이들에게 양보하고 그것을 회피할 수 없잖아요. 이건 사명을 망각하는 것이죠. 사명의 길을 저버리는 것이지요. 어렵고 힘들어도 우리 주님은 죽음의 자리까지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인내하며 가셨어요. 오늘 내가 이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는데 죽음의 자리까지 간다 할지라도 죽는 그 순간까지도 포기하지 말고 그 사명의 길을 묵묵히 걸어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주님 사명의 길을 걸어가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죽으러 오셨고 죽으셨고 그 사명을 완전히 감당하셨기 때문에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안겨주신 줄 믿습니다. 만약에 우리 주님이 그 사명의 길을 걸어가지 않으셨다면, 죽지 않으셨다면 온 인류의 죄는 용서받을 길이 없었을 것이고요, 모두가 다 죽어 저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불쌍한 인생이 되고 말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이 그 길을 걸어가셔서 찬란한 부활의 아침을 우리에게 소망으로 열어주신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종려주일과 고난주간을 시작하면서 우리 주님 걸어가신 그 길이 어떤 길인가를 한번 묵상해 보았습니다. 주님 걸어가신 길은 겸손의 길이었습니다. 주님 걸어가신 그 길은 복종의 길이었습니다. 주님 가신 길은 사랑과 용서의 길이었습니다. 주님 걸어가신 길은 사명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 고난주간을 주님과 함께 그 주님 걸어가신 그 길을 함께 걸어가면서 다시 한번 십자가 앞에 내 자신을 내려놓고 나도 주님이 죽으라면 죽는 그 자리까지 기꺼이 감당해 가면서 사명 감당하셔서 돌아오는 주일에 부활의 아침을 찬란하게 맞이하며 부활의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종려주일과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우리 주님 걸어가신 그 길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주님 가신 길, 겸손의 길이었습니다. 주님 가신 길, 복종의 길이었습니다. 주님 가신 길, 용서와 사랑의 길이요 사명의 길이었습니다. 우리도 말로만이 아닌 삶을 통해서 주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나도 뚜벅뚜벅 걸어갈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부활의 아침, 찬란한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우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